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이버스쿨의 우프 선생입니다. 이 사이버스쿨로 오면은 내가 만든, 우프 선생이 만든 과학, 수학, 또 뭐 다른 과목도 조금 있는데요. 그 유튜브 강의가 목록이 쫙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이거 찾기 힘드니까 사이버스쿨 일로 가면 그 게시판에 쫙 나와 있기 때문에, 게시판도 아니지, 그냥 들어가면 그냥 클릭만 하면 쫙쫙 목록이 나와 있어. 그거 보고 여러분이 쉽게 찾도록 하세요. 자, 그럼 문제 한번 보자. 지금 이렇게 삼각형이 있고 안에 내심원이 있네. 그렇죠? 요 O는 내심이 되겠는데 삼각형 안에 원이 있으니까 내심원이야. 자, AF가 3, 요거 3 가르쳐주고 BE가 6 가르쳐줬어. 그 다음 삼각형 전체 둘레는 28 가르쳐줬어. 그러면 AD 이거 길이 얼마냐 물어봤는데, 자, 그림 그려서 해봅시다. 그림 크게 그려. 자, 그림은 크게 그리는 게 장땡입니다. 이렇게. 자, 크게 그리는 게 장땡이야. 크게 그려야지 우리가 이해하기도 훨씬 편합니다. 이 안에 자, 내접원을 그렸는데, 내접원이 아니 매주처럼 그려졌는데 뭐 신경 쓰지 말고. 자, A, 아, 이거 A, 여기가 A가 아니네. 여기가 A네. 그죠? 여기가 A고 여긴 F야. 이 AF가 3이라고 가르쳐준 거예요. 3이라고 가르쳐줬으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도 당연히 3이 되겠죠. 여긴 지금 C가 되는데. 자, 여러분 내접원에서 굉장히 중요한 성격, 원이 있을 때 이렇게 이렇게 이제 바꿔 둘러싸게 삼각형을 이렇게 그리게 되면 이렇게 요 부분 없다. 요 부분 없어. 자, 요 원을 우리가 안에 접했다. 그래서 내접원이라 그러고 이 원의 중심을 내심이라 그러잖아. 내접원에서 굉장히 중요한 성격이 바로 이 길이와 이 길이가 서로 똑같고, 요 길이와 요 길이가 서로 똑같고, 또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똑같다는 거 꼭 알아둬야 되겠어요. 내심에서 요 점까지 내린 거는 다 직각이죠. 90도. 요거 90도가 되겠고. 자, 그러면 그래서 3이니까 3이야. 그 다음 BE가 6 가르쳐줬어. 그럼 여기가 B고 여기가 E인데요. E. 자, 이거 6 가르쳐줬어. 자, 이거 6 가르쳐줬기 때문에 볼 것도 없이 여기 뭐가 돼? 여기도 6이 되는 거죠. 응? 이게 서로 같으니까. AD 길이가 얼마냐 물어봤어. 지금 여기 D니까. AD 길이 모르니까 이거 우리 X라고 하자. X. 그럼 당연히 여기도 BD도 X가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자, 그리고 이제 또 가르쳐 준 게 뭐냐? 둘레가 28. 자, 삼각형 둘레 봅시다. 이게 둘레잖아? 자, 둘레 해보자. 여기 3 더하기 X, 3 더하기 X. 밑에는 X 더하기 6, X 더하기 6. 이쪽은 6 더하기 3, 9죠? 그죠? 9. 자, 이게 바로 삼각형 둘레가 되죠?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그지? 그게 얼마라고? 28.
그럼 계산하면 되네. 뭐 2x 더하기 18은 28. 그러면 2x는 10이 되죠. 그죠? 10. 그럼 x는 뭐가 돼? 그래서 5가 되겠네. 여기서 AD 사이를 x라 했으니까 결국 AD는 5가 되죠. 그래서 답. 자, 답은 뭐야? 5가 되겠습니다. 5. AD의 길이는 5가 되겠습니다. 너무 쉬운 문제죠? 이런 건 그냥 맞아줘야 됩니다. 수고했어요.